안녕하세요. 행복한 농부 정학진입니다. <laughs> 아, 오늘 아주 아침부터 비가 무척 오네요. 어, 여러분들 빗소리 들리시나요? 음, 저는 지금 우산을 받고 있는데요. 아, 빗소리 토닥토닥 소리 들리시죠? 예, 이렇게 비가 오는데 한번 둘러봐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더니, 아, 밤송이가 이렇게, 음, 하여튼, 아, 구월을 날리네요. 구월을. 오늘이 팔월 삼십일인데, 아, 이게 밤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 올해는 철이 늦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하여튼 빗소리에 이렇게 밤이 떨어졌어요. 아, 아이고, 아, 예. 아유, 밤까지도 저기 하네요. 아주 따갑네. 어, 이렇게 밤이, 아, 이건 열과네, 열과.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요? 어, 하여튼 열과가, 하여튼 알밤이 이렇게, 예, 떨어졌어요. 어, 여기도 있죠. 바로 옆에. 음, 바로 옆에도, 예, 떨어졌는데 한번 또 밤송이를 뒤집어 볼까요? 아이고. 자, 아, 여기도 니틀이 들었는데 니틀 중에 한 틀은, 어, 상있네요. 한 틀은 상있어. 어, 하여튼 이렇게 알밤을 준네요. 비가 오는데도, 에, 밤이 제법 굵으네요. 음. 요 밤송이는, 어, 따가라. 예, 밤이 있고, 어, 이렇게, 이렇게 발랐습니다. 아, 보이시죠? 어. 하여튼, 음, 오늘이 팔월 삼십일, 아주 비가 많이 오는데, 어, 이렇게 밤송이가 가을을 날리고 있어요. 가을을. 가을을 날리네요. 어, 저쪽에도, 어, 밤송이가 벌은 송이가 있어요. 아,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문제는, 아이고, 이게, 음, 여기도 쏟아졌죠? 그렇죠? 음. 이렇게 어지간히 쏟아졌네요. 음.
내일 올해 첫 밤을 주워가지고 어, 우리 어머니 <laughs> 제사상에 올려야겠어요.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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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튼 밤을 이렇게 줍다 보면 말이죠. 어떤 세월이 참 덧없이 가는 걸 느껴요. 음, 여기도 이렇게 음, 밤송이가 있죠. 음, 하여튼 이 비가 그치면은 음, 아마 밤송이를, 바 알밤을 주스러 다녀야 할 것 같아요.